안녕하세요. 실시간을 킨 아이비입니다. 오늘은 분홍 액조를 들고 왔는데 몽글님 분홍 액조는 언제나 예쁘게 나오는 것 같아요. 이번 이야기를 위해서는 전 영상을 보시고 오셔야 해요. 그리고 이번에 자막길이 이상하니까 멈춰서 봐주세요. 확실해? 네가 기억을 못하면 안 되는 건데. 아, 소혜야, 기억을 좀 더듬어봐. 네가 아니면 나랑 폼비씨랑. 알아, 알아, 폼비사. 좀만 조용히 해. 복수해야 되니까. 야, 이 폼비, 네가 나한테 어떻게 그럴 수가 있어? 배신감 오진다. 차단할게. 오케이, 폼비씨한테 답장 왔다. 어, 잠깐. 아, 근데 다미야, 네 말이 거짓말 같아. 아, 폼비씨가 잘못한 거야? 뭔 소리야, 담담이. 네가 임수아랑 6개월 전부터 짜고 친 거잖아. 내가 그렇게 바보라고 했어? 수아야, 네가 다미랑 다른 말한 덕분에 이 사건의 진상을 알게 됐어. 고맙다. 이 심통이라니 뭔 얼토당토 없는 소리야. 수아야, 내가 폼비씨한테 그렇게 말한 건 어떻게 알았어? 다미가 말해줬어? 그게 증거 다겠니? 네가 아까 폼비씨가 내가 그림을 못 그린다고 깠다고 얘기했잖아. 그리고 다신 뒷담을 까지 않았으니 용서하라고. 네 자비로운 쇼가 널 나락으로 보낸 거야. 다미는 폼비씨가 내가 걔가 바쁘다고 해서 깠다고 했거든. 그리고 네가 모르는 걸 목격자도 아닌 다미가 어떻게 알까? 차단! 쩔 TV. 아, 맘 같았으면 나도 폭업하고 싶지. 근데 내 학교는 아직 방학 안 한 걸 어떡해. 아, 그리고 떡상하는 거 축하해. 아, 응, 그래, 부럽다. 와, 진짜 부럽다. 방학 일찍 하다니, 진짜. 우리 학교는 왜 이렇게 방학을 늦게 하는 건지. 연아, 너무 부러워. 심심하니까 무게를 켜야겠다. 안녕하세요. 실시간을 킨 유주입니다.
어, 윤비라면 너 반모자 아니야? 반갑다, 여기서 보니까. 안녕하세요, 윤비님. 칭찬 감사합니다. 어? 홍보하려고 저러나? 왜 그런다. 가끔 알고리즘에 뜨셔서 본 적 있는데. 아, 뭐 방역수칙 잘 지켰다고 하시니까요. 뭐야, 놀이공원 갔다 왔던 얘기 하니까 재밌었냐고 잘 반응해주던데 속으론 이렇게 생각한 거야? 어, 배신감. 네, 그럼 저도 이만 실시간 끌게요. 안녕하세요. 친하다고 생각했던 지인한테 뒤통수 맞은 아이비입니다. <laughs> 이름 밝히기 전에 만행법 좀 얘기할게. 일단 이 반모자는 저보다 한 살 아래인 동생이에요. 제가 최근에 놀이공원에 갔다 왔는데 그걸 그애한테 말해줬어요. 내가 부럽다고 리액션을 잘해주더라고요. 그래서 그런 줄만 알았죠? 근데 제가 오늘 심심해서 제 부기를 실시간에 켰어요. 근데 그 반모자가 들어오더라고요. 좀 반가웠는데 그 반모자가 뜬금없이 제 뒷담을 까더라고요. 코시국에 놀이공원에 갔다 온 인성 파탄자라고. 제 부기 이름은 유주고 그 반모자 이름이 윤비랍니다. 근데 그 윤비가 바로 제 실시간에 들어와 있네요. 반가워. 욕먹겠네. 실시간 꺼요.